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수 있는 주제, 바로 불면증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혹시 요즘 들어 쉽게 잠에 들지 못하거나 자꾸 뒤척이다가 아침을 맞이한 경험 있으신가요? 사실 불면증은 단순히 피곤해서 생기는 문제가 아니라 우리 생활 습관과 마음 상태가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나타나는 결과입니다. 그런데 다행히도 작은 습관의 변화로 충분히 개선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바로 실천할 수 있는 불면증 해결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1. 불면증의 원인. 먼저 불면증은 왜 생길까요? 대표적인 원인은 스트레스, 카페인 과다 섭취, 불규칙한 수면 습관, 그리고 자기 전에 전자기기를 오래 사용하는 것 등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밤늦게까지 스마트폰을 보다가 눈이 말똥말똥해진 경험 다들 있으시죠? 이게 바로 블루라이트가 뇌를 각성시켜서 잠을 방해하는 대표적인 원인입니다. 2. 생활습관 개선법. 그럼 어떻게 하면 불면증을 극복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 규칙적인 수면 루틴 만들기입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같은 시간에 일어나는 습관을 들이면 우리 몸의 생체 시계가 안정돼서 자연스럽게 졸음이 옵니다. 주말에도 가능한 한 일정한 시간을 유지해 보세요. 두 번째, 전자기기 사용 줄이기. 최소한 잠자기 1시간 전에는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화면을 멀리하는 게 좋습니다. 대신 조용한 음악을 듣거나 책을 읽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카페인 조절하기. 커피나 녹차, 심지어 초콜릿에도 카페인이 들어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후 2시 이후에는 카페인을 피하는 게 좋습니다. 네 번째, 가벼운 운동하기. 격한 운동보다는 산책이나 스트레칭, 요가처럼 몸을 편안하게 풀어주는 활동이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수면 환경 관리하기. 침실은 오직 수면을 위한 공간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방은 조도를 낮추고 온도는 18도에서 20도 사이로 유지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침대 위에서는 가능하면 TV 시청이나 업무를 하지 않는 게 원칙이에요. 3. 심리적 안정법. 이제 심리적인 부분도 살펴볼까요? 불면증은 마음이 불안정할 때 더 심해집니다. 그래서 마음을 안정시키는 방법이 꼭 필요합니다. 첫 번째, 호흡법을 추천합니다. 특히 4-7-8 호흡법이라고 있는데요. 4초 동안 숨을 들이마시고 7초 동안 멈췄다가 8초 동안 천천히 내쉬는 방식입니다. 몇 번만 반복해도 긴장이 완화되고 졸음이 자연스럽게 찾아옵니다. 두 번째, 따뜻한 차 한 잔. 캐모마일이나 루이보스 차는 신체를 이완시키는 효과가 있어서 잠들기 전에 마시면 좋습니다.
단, 카페인이 없는 차로 고르셔야 합니다. 세 번째, 감사일기 쓰기. 잠들기 전에 오늘 있었던 좋은 일이나 감사한 일을 간단하게 적어보세요. 사소한 것이라도 괜찮습니다. 마음이 차분해지고 긍정적인 감정이 생겨서 숙면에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은 불면증의 원인과 해결 방법을 함께 알아봤습니다. 불면증은 결코 단기간에 완전히 사라지지 않을 수 있지만 지금 말씀드린 방법 중 한두 가지만 꾸준히 실천해도 확실히 나아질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고 차근차근 시도하는 거예요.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서도 불면증 때문에 힘들어하고 계시다면 오늘 알려드린 방법을 꼭 하나씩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 잠은 우리 몸과 마음을 회복시키는 최고의 치료제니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건강한 생활에 도움이 될 정보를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편안한 밤 되세요. 감사합니다.